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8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13품종을 준비했는데요. 특급종자, 고급종자, 인기 품목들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뿌리도 다 억수로 좋고요. 품종들도 다 좋은 품종들입니다. 1번은 송악이고요. 송악 세촉의 자마가 이렇게 큰 자마 애가신화가 이렇게 두 개 성장하고 있습니다. 곡 5촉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만물이고요. 만물 촉수가 4촉입니다. 촉수가 많고 작상태 좋습니다. 3번에는 자봉이고요. <clears throat> 자봉도 작상태 좋습니다. 4번에는 유달산이고 신화가 양쪽으로 두 개 성장하고 있습니다. 5번에는 금맥이고요. 잎폭도 넓고 작 좋네요. 6번에는 신춘이고요. 신춘, 항아 이쪽 꽃이 아주 예쁜 꽃이고요. 7번에는 영춘소입니다. 영춘소. 8번에는 중압호중투호이고요. 중압 잘 들어있고요. 9번에는 말봉호입니다. 말봉녹호입니다. 10번에는 서반인데 후육질입니다. 육질이 아주 플라스틱같이 잎이 두꺼운 그런 모촉이고요. 육질이 좋은 서반, 금액은 4만원 저렴하게 가져가십시오. 11번에는 라사단엽이고요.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단엽입니다. 12번에는 산반단엽이고요. 산반단엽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죠. 13번에는 산채 생강근이고 입변 단엽중투입니다. 두화변 입변입니다. 두화변 입변이면서 잎이 잘 오가져 있고요. 아주 종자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그리고 산채 생강근 잘 달려 있고요. 뿌리, 긴 뿌리 2개, 짧은 뿌리 3개, 모촉에 뿌리 3가닥 있습니다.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13품종이고요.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터 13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명명품 송악입니다. 송악 단엽 촉수가 세촉입니다. 세촉의 양쪽으로 자마, 큰 자마가 애기 자마 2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애가 신화 곧 5촉이 되겠네요. 뿌리 좋습니다. 새뿌리 내린 뿌리도 있고요.
이번에는 명명품 만물입니다. 만물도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가 4촉이고요. 꽃도 빨리 보실 수 있겠습니다. 뿌리 상태, 뿌리 끝으로 탄압기 좀 있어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는 건강한 뿌리고 뒷대 쪽에도 뿌리가 많습니다. 4촉입니다. 3번에는 자봉입니다. 자봉 작 상태 아주 좋네요. 상작이고 전진 전진 두 촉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마 눈 양쪽으로 또 볼록해지고 있고 모촉에도 자마 눈이 있습니다. 모촉에 자마 눈 2개, 전진 촉에 자마 2개, 자마 4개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명명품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지금 촉수도 많고 양쪽으로 전진신화 성장하고 있고 신화 뿌리 잘 내려서 생장점 살아있고 깨끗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5번에는 금맥입니다. 금맥 전진 전진 두 촉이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고요. 땡땡하고 건강한 뿌리고 자마눈은 모촉에도 자마눈 하나 있고요. 전진촉에 자마, 모촉에 자마 있고 자마 2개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6번에는 신춘입니다. 명명품 신춘입니다. 신춘 꽃이 아주 예쁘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촉수도 4촉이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뿌리 건강합니다. 전진 전진촉이고 7번입니다. 7번 영춘소입니다. 영춘소 뿌리 좋습니다. 전진 전진촉이고 자마 1개, 자마 2개 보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8번에는 중압호중투호입니다. 중압호인데요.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죠. 전진촉, 엄마촉 두 촉이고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탄압기가 좀 있지만 뿌리는 땡땡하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뿌리 좋고요. 자마 모촉에도 자마 눈이 1개 보이고 전진촉이 자마 2개, 자마 3개이네요.
9번은 말봉 산반입니다. 말봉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변도 오가 있습니다. 말봉 산반 전진촉이고 뿌리가 짧은 뿌리 4개, 긴 뿌리 1개, 총 5가닥이고요. 생장점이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10번에는 엄마 촉이 보면 후육질입니다. 후육질에 서반입니다. 서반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벌바 하나 있고 전진촉 하나, 엄마촉 하나, 두 촉에 벌바 하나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11번은 단엽입니다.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단엽이고요. 라사지 잘 들어있죠. 라사지 단엽이고요. 뿌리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전진쪽에 뿌리 좋습니다. 가운데에는 성장이 멈춘 촉이고요. 자마 눈이 있네요. 그 다음에 쪽대 하나, 벌바 하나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12번에는 산반단엽입니다. 산반단엽 두 촉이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초세가 아주 좋습니다. 전진 두 촉에 자마 한 개, 벌바 하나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13번에는 산채 생강근 단엽중투, 입변 단엽중투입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중배가 부르고요. 잘 오가져 있고 두화변 형태입니다. 두화변 형태의 입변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입변에 단엽중투이고요. 산채 생강근 촉 그대로 달려있죠. 그 다음에 뿌리 이렇게 세 가닥입니다. 전진촉에 뿌리 한 가닥, 신화의 뿌리 한 가닥 내렸고, 모촉의 뿌리 짧은 것까지 해서 세 가닥이고요. 모촉 뿌리 세 가닥, 전진 뿌리 한 가닥, 총 네 가닥입니다. 벌바 하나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13품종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송악입니다. 송악은 단엽으로서는 아주 멋진 품종이죠. 라사지가 아주 많이 지글지글하게 많이 들어있는 그런 품종의 송악 단엽이죠. 송악 지금 촉수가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지금 신화가, 애기 신화가 이렇게 두 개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정도 있으면 다섯 촉이 되겠네요.
송악 촉수 3촉에 애기 신화 2촉 총 또 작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모촉은 이 폭도 넓고 강엽입니다. 이 폭도 1.4 정도 나옵니다. 이 폭이 상당히 넓죠. 그리고 모촉 작 상태가 아주 크고 좋고요. 한 잎장만 모촉에 잘려져 있고 모촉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작도 아주 큽니다. 전진촉들은 조금 자그마하고요. 그 다음에 애기 신화가 양쪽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시고요. 애가 신화가 지금 두 촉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곧 다섯 촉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네요. 네, 애기 신화까지 세 촉에 큰 자마 두 개, 금액 12에 1.4이고 전진촉은 또 7에서 0.78 정도 됩니다. 금액은 35만원입니다. 이번에는 만물입니다. 만물은 주금두화이고 꽃이 아주 예쁜 주금두화이죠. 인기 품목이고요. 또 고급 품종이고 꽃사진 참고하시고, 만물은 지금 촉수가 신화까지 해서 4촉입니다. 빨리 꽃을 보실 수 있겠고요. 또 꽃을 빨리 보실 분들은 또 구매해 가셔서 한번 입실하셔서 배양하시다가 꽃대 올리셔서 꽃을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작 상태는 이렇게 좋습니다. 전진촉 이렇게 세력을 받고 탄력을 받고 아주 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잎폭도 넓고요. 네, 만물 4촉이고 10에 1.0입니다. 10에 1.0이고 금액은 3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해 보십시오. 3번은 자봉입니다. 자색설 자봉입니다. 자하이죠. 꽃이 아주 예쁜 자하입니다. 색감이 화려하고 예쁘죠. 네, 자색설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자봉 지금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모촉 지금 키가 아주 큰 상작입니다. 잎도 깔끔하고요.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진촉은 좀 더 성장하고 있는 촉이고요. 네, 작 상태 아주 좋은 자봉. 두 촉에 자마 두 개 20에 1.0이고 금액은 6만원입니다.
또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촉수 늘려서 꽃을 한번 보십시오. 네, 4번은 유달산입니다. 목포 단엽 서반 유달산입니다. 유달산은 빛을 좀 많이 주고 햇빛을 좀 많이 받으면 완전 극황색으로 가는 품종이죠. 햇빛을 좀 많이 주면 색감이 아주 화려한 서반으로 발현되는 품종이고요. 또 유달산 같은 경우에는 인기 품목이죠. 또 일본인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품종이 유달산이라고 합니다. 단엽서반 유달산 지금 전진 양쪽으로 전진 전진 성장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그 다음에 모촉 이렇게 전체적으로 잎장도 깔끔하고 잎이 잎변도 잎폭도 넓고 좋습니다. 약간 모촉에는 이게 서반으로 들어있는 거네요. 반으로 들어있는 거고요. 양쪽 전진신화 성장하고 있으니까 또 예쁘게 한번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목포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한쪽에 신화 두 촉이고요. 9에 0.8이고 금액은 12만원입니다. 네, 5번은 금맥입니다. 금맥 작 상태가 아주 좋네요. 잎폭도 넓고 잎장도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두 촉 다 잎장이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네, 이 키 작은 거게 이게 전진촉이고 이거는 성장하고 있는 촉입니다. 성장을 더 하고 있는 촉이고요. 모촉 이렇게 폭이 아주 넓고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금맥 두 촉에 전진 전진 두 촉, 자마 두 개, 사이즈는 12에 1.0입니다. 12에 1.0이고 금액은 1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잎폭도 넓고요. 6번은 신춘입니다. 신춘, 유명한 난초이죠. 경북 청도에 있는 신춘입니다. 신춘 밭자리에 신춘, 명명품 등록품 신춘입니다. 네, 등록품 신춘 지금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네 촉이고요. 꽃은 아주 둥글둥글하고 아주 단정하면서 아주 원판화 수준의 항아이죠.
항아소설 보시면 되시겠고요. 꽃이 아주 예쁜 신춘 꽃사진 참고하시고 신춘 꽃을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개나리색의 신춘서이고요. 또 신춘은 맑은 서로 올라옵니다. 아주 맑게 서로 올라와서 항아를 피우는 신춘입니다. 내촉이고 9에 0.7, 금액은 7만원입니다. 네, 7번은 영춘소입니다. 영춘소는 항아소심이죠. 항아소심 영춘소, 꽃이 또 개나리색의 항아이죠. 아직 꽃이 아주 예쁜 또 그런 개나리색입니다. 항아소심 영춘소 가격이 참 많이 저렴해졌죠. 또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소심인데 꽃을 또 화려하고 예쁘게 한번 피워보십시오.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입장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입장 아주 깔끔하고요. 뿌리도 아주 좋고 두 촉에 자마 하나 13에 0.7입니다. 금액은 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8번은 중합호중투호입니다. 중합호중투호인데요. 전진 이 무늬가 잘 나와 있는 게 지금 전진촉인데요. 무늬가 아주 중합으로 아주 잘 들어있죠. 깔끔하게 중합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양쪽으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에는 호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모촉에는 무늬가 이제 호식으로 이렇게 호식으로 이렇게 들어있으면서 전진 신화에 와서 중합으로 아주 멋지게 중합 깔끔하게 중합의 무늬로 잘 발현이 되어져 있고요. 육질은 아주 까랑까랑한 육질입니다. 그리고 이 끝은 이슬바지식으로 오가 있고요. 이 끝이 오가 있으면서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종자이죠. 중합 입변 중합 호중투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입변 입엽의 중합 호중투호로 보시면 되겠고요. 종자성이 또 아주 좋은 그런 두화변 형태의 중합호입니다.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11에 0.8입니다. 11에 0.8이고요. 금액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입변 입엽의 중합호중투호이고요. 네, 모촉에는 시로식으로 들어있고 중합으로 잘 나왔습니다. 육질이 아주 까랑한 육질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9번은 말봉호입니다. <clears throat> 말봉 노코인데요. 두화변 형태로 이렇게 잎끝이 또 잘 오가져 있습니다. 두화변 형태로 오가 있으면서 노코 무늬가 전 입장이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호가 아주 잘 멋지게 잘 들어있죠. 약간 단엽성의 말봉 노코입니다. 키도 사이즈도 아담하고요. 또 이렇게 잎끝이 잘 이슬바지식으로 잘 오가져 있죠. 오가져 있는 말봉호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말봉호 한 촉에 자마 하나 7에 0.7이고요. 금액은 8만원입니다. 자마 눈 하나 있고요. 금액은 8만원 종자목 하십시오. 무늬가 전 입장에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후육질의 서반입니다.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이 끝은 또 두화변식으로 이렇게 오가져 있고요. 이슬바지식으로 오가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육질이 아주 플라스틱 같은 그런 육질입니다. 육질이 상당히 육이 두텁습니다. 두텁고 까랑까랑한 그런 육질이 두터운 후육질입니다. 두화변 형태로 또 이 끝은 이렇게 두화변 형태로 띈 그런 서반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고요. 또 이건 꽃물입니다. 꽃을 아주 맑은 서반입니다. 맑은 서 형태의 서반입니다. 꽃물입니다. 꽃을 한번 또 피워볼 만한 종자이고요. 꽃물 서반, 후육질의 서반이고 금액은 4만원입니다. 두 촉의 벌브 하나 14에 0.7이고 금액은 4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11번에는 라사지 단엽입니다. 라사 단엽종인데요. 라사지 잘 들어있고 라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죠. 쫑대 잎도 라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진촉 지금 성장을 좀 더 하고 있는 촉입니다. 성장을 하고 있는 촉이고요. 라사지 잘 들어있죠. 라사지 단엽입니다. 정통 라사지 단엽입니다. 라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깔끔한 난초입니다. 성장하고 있는 촉입니다. 네, 쫑대도 아주 라사지 서성을 갖고 있는 라사지가 잘 들어있죠. 라사단엽 또 이거 한 촉은 신화는 크다가 성장이 멈춘 신화입니다.
멈춘 신화에 자마눈이 붙어 벌브가 형성이 되어 있으면서 자마눈이 붙어 있습니다. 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라사지 단엽입니다. 라사지 단엽 전진 전진 아주 추세가 아주 예쁩니다. 네, 단엽 한쪽에 쫑대 하나, 멈춘 신화 하나, 벌브 하나, 6에 0.7이고 금액은 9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1번에는 산반단엽입니다. 11번 산반단엽이고요. 무늬가 화려하게 전입장 두 촉 다 전입장 잘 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중배가 부르면서 쭉 초세가 아주 예쁘죠. 예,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전진촉도 무늬가 지금 잘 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중배가 부른 그런 스타일입니다. 중배가 아주 부르죠. 그러면서 무늬 잘 발현되어져 있는 산반 단엽입니다. 산반 단엽 사이즈는 자그만 합니다. 사이즈는 자그만 하지만 종자성은 또 아주 좋은 그런 산반 단엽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전진 전진 두 촉의 사이즈는 5에 0.7입니다. 5에 0.7. 금액은 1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여러 촉 올리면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13번입니다. 13번에는 산채 생강근 입변 단엽중투입니다. 산채 생강근 촉이고요. 입변 단엽중투인데요. 입변이 상당히 예쁘죠. 중배가 부르면서 육질도 까랑까랑하고요. 두화변입니다. 두화변에 이 끝이 잘 오가져 있고요. 두화변이면서 종자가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이런 산채를 이제 산채촉 한 촉에서 제가 배양을 하면서 이렇게 한 촉을 배양해 가지고 성장시켜서 뿌리가 잘 내리도록 제가 배양을 잘 하였습니다. 산채촉 그대로 벌버 산채 벌버 그대로 있죠. 산채촉 벌버 그대로 있고요. 산채촉 한 촉에서 이렇게 신화 한 촉 올려서 예쁘게 입변 두화변이면서 단엽중투는 멋진 품종입니다. 이걸 또 제가 또 판매를 하네요. 판매를 좀 더 키우려고 하다가 판매를 올려봤습니다.
변이 정말 예쁩니다. 변이 아주 예쁜 그런 입변의 두화변의 단엽중투입니다. 종자가 아주 좋죠. 네, 생강근 벌보도 잘 달려 있고요. 종자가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정말 판매하기 아까울 정도로 변이 억수로 예쁩니다. 네, 종자 아주 좋은 A급의 산채 생강 출발 입변 단엽중투, 두화변 입변의 단엽중투입니다. 두 촉이고 벌브 하나, 5에 0.5이고요. 금액은 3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네, 13품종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1번부터 7번까지 명명품입니다. 6번 신춘도 명명품입니다. 7번 영춘수까지 명명품이고요. 8번부터 13번까지 무명품이고 엽의 하예입니다. 네, 무명품은 전부 다 무늬종들입니다. 그리고 산채생강근 단엽중투도 있고요. 도화변의 단엽중투입니다. 네, 13품종 아주 품종들도 좋고 뿌리들도 억수로 좋습니다. 뿌리도 전체적으로 다 좋고요. 전진 촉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셔서 전화 문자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